예, 안녕하세요. 사주 전문가 하늘도사입니다. 오늘은 가수이자 방송인 그리고 프로게이머로도 활동 중인 가수 정준영 씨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수 정준영 씨는 슈퍼스타케이 포에 출연하면서부터 화제가 되어서 현재는 가수 외에도 뭐 여러 예능 등에도 출연하며 왕성한 활동을 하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예, 정준영 씨는 어떤 사주를 가지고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준영 씨 성격을 좀 알아봐야겠는데요. 이 나를 상징하는 일간이 임수일간으로서 큰 바다를 상징하는 글자입니다. 이 임수의 특징으로는 머리가 좋고 생각과 아이디어가 많습니다. 머리가 기발하기 때문에 유머 실력과 재치도 있습니다. 다만 생각이 많기 때문에 가끔 쓸데없는 생각을 하느라 시간을 허비할 수도 있고 쓸데없는 생각이 엉뚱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의 오행이 여기 임수, 자수 똑같이 같은 수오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것을 사주 용어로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이 간여지동인 사람들은 고집이 센 경우가 많습니다. 태어난 달의 기운 월지에는 임목 식상을 두고 있는데요. 이 목기운, 나무의 기운의 특성상 인정이 많고 따뜻한 성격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사람이 좀 엉뚱해 보일 순 있어도 정이 많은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목기운, 이 식신, 말 잘하는 인자의 영향으로 평소 주변 친구나 지인들에게 어, 이런저런 조언 등도 많이 해주고 뭐 다소 수다스러운 인상을 좀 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어, 월간 병화, 그리고 연지 사화 화기운, 이 화기운이 월지 임목 목기운의 도움을 받아서 화기운이 굉장히 강한 사주가 됩니다. 예, 화기운의 특성상 어, 열정도 굉장히 강하고 어, 역마의 기운도 굉장히 강해서 열정과 활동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본래 여기 일주의 수기운도 강한 사주여서 이 화기운과 수기운이 어, 어느 정도 힘을 이루고 강하게 섞여 있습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기분이 확 좋아졌다가 확 다운됐다가는 조울증적 기질이 있기 때문에 다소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사주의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본래 이 사주는 수일간의 수일주로서 수기운이 강해서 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리고 여기 식신, 자신의 언변을 활용해서 어, 활용하는 요소가 강해서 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나 교수 혹은 전문직 쪽으로 갔더라고 하더라도 잘 했을 사주입니다. 다만 이 수기운은 음악적인 재능도 의미하고 또한 요거 이제 임목, 식신의 표현력, 그리고 이제 이 화기운의 어떤 그 화기운 재성의 표현력 등 가수나 엔터테이너로도 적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가수 혹은 엔터테이너도 자신에게 상당히 잘 맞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지의 자수, 도화와 이 사주에서 왕성한 이 병화, 그 사화, 재성, 여성에게 어필하는 매력 혹은 여자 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이런 것도 자신이 이제 가수로서 큰 인기를 얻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준영 씨는 최근에 프로게이머로 데뷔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프로게이머로서 자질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프로게이머로 성공하려면은 머리가 좋아야 됩니다. 머리가 좋아야 되고 그 컨트롤하는 스피드 등이 필요하는데 어, 이 사주는 일단은 수기운이 강해서 머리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주에 이제 어, 지지에 인사, 그 스피드나 활동성을 나타내는 이 역마살이 두 개나 있고요. 그리고 이 화기운도 굉장히 강합니다. 이 화기운이라는 거는 그 역마의 기운을 나타내는데 이 화기운도 굉장히 강하게 잘 있기 때문에 빠른 스피드나 판단력 등도 굉장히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게이머로서의 어떤 자질은 기본적으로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정준영 씨는 제가 이제 역마의 기운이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어렸을 적에 아버지 사업 때문에 뭐 이 나라 저 나라를 이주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도 이런 역마의 기운이 강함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사주 오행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편입니다. 여기 이제 수도 기둥 구조를 이루고 뭉쳐 있고 화기운도 이렇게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인목의 도움, 인목이라는 거는 이제 이 수기운의 도움 받고 또 수기운의 도움 받은 인목이 화기운을 도와주는 구조여서 굉장히 사주 구조가 안정적으로 잘 자리 잡고 있는데, 어, 다만 이제 여기 연간의 기토, 요 관성이 이제 여기 너무 왕성한 화기운의 어떤 도움을 받고 있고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 기토가 다소 이제 좀 위험한 그 형국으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운에 따라서 구설수, 이 기토라는 게 이제 어떤 자기 명예를 나타내는데 이게 지금 약간 다소 공격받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자신의 이제 명예가 하락하는 어떤 구설수 등을 조심해야 되고, 지지에 이제 인사, 요 삼형살, 이제 형살을 갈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운에서 인사신 삼형살이 되면은 어, 운에서 좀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운을 체크해 보니까 그 이천십육 년 이제 병신년에 그, 아니 병신년이 이제 그 정준영 씨가 어떤 그 고소 사건이 있었어요. 여자친구분 통한. 그래서 이제 이때 운에서 인사신, 그 병신년에 이제 신, 그래서 인사신 삼형살이 완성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런 좀 문제가 발생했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사주 애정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이 사주는 음, 식상, 요 식신, 식신이 이제 재성을 생해주는 식상생재의 구조로 흘러가는 사주인데요. 요 식신은 그 여성을 상징하는 재성을 만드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여성을 대하는데 상당히 능하고 능력이 좋은 사주이고, 그로 인해 만들어지는 이 재성, 이제 여성을 상징하는 재성도 어, 병화 사화의 발달 구조로 있기 때문에 사주가 이제 여자복이 굉장히 많은 사주입니다. 기본적으로 주변에 항상 나를 따르는 여성이 많을 수 있고 어, 그런 사주인데, 다만 이제 이게 이제 배우자 자리, 여기 이제 일지가 이제 여기 배우자 자리인데 여기에 어, 나와 동료를 상징하는 이 겁재가 자리 잡고 있어서 때로는 여자친구나 어떤 배우자가 있는 것보다 친구나 이제 동료랑 어울려 노는 것을 더 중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 때문에 갈등이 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사주의 건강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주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수기운과 화기운이 서로 힘을 가지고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조울증 등의 어떤 정신건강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연간 기토, 토기운이 이 왕성한 불기운에 공격받고 있는 형국이어서 토기운이 상징하는 위장 쪽 건강도 특히 조심해야 하는 사주로 보여집니다. 예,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올해 이천십팔 년 무술년 운을 알아보겠는데요. 올해는 금전운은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올해 이제 구설수 운이 있으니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은 먼저 삼형살이 형성되는 올 팔월 전후, 그리고 귀문관살이 형성되는 시월 전후를 조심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 가수 정준영 씨 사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가수와 엔터테이너로 좋은 모습, 왕성한 활동 기대하고 또한 이제 프로게이머로도 큰 성공 이루기를 기대하면서 정준영 씨 사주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빨간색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